아... 이거 경우의 수. 너네 이 경우의 수 중이 때 배웠지?
네.
잘했냐 그때?
네. 존나 잘했어.
존나 잘했어?
노가다 노가다 할 때
우리가 제일 상관상관.
저랑 나랑 맞춰
자, 경우의 수는요 제일 어렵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또 전반적으로 뭐 너무 뛰어난 지식 이런 게 필요하지도 않아. 진짜 말 그대로 노가다 정신. 이게 제일 필요해. 이게 제일
우리 때가 제일 잘하겠네.
노가다 정신. 그러니까 다 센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접근하는 거라.
노가다.
자, 칠판 봐. 너 다 놔두고 칠판 봐. 잠깐 짧게 하자. 짧게. 자, 봐봐. <clears throat> 경우의 수. 우리 경우의 수가 일단 뭔지부터 얘기할 거야. 경우의 수. 항상 제목부터 얘기를 했죠. 경우의 수. 자, 지금 내가 이렇게 했다고 치자. 우리 어... 자, 봐봐. 한번 봐. 지금 이 파란색 볼, 파란색 분필 내가 네 개를 꺼냈어. 자, 여기에서 내가 이제 명환한테 얘기했어. 명환아, 여기서 이렇게 골랐을 때 네가 고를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몰라요.
경우의 수 몇 가지야? 네가 골랄 수 있을 때 골라, 고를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야?
네
네 가지.
이거 어떻게 네 가지야?
이십사? 이십사?
네 가지야.
아니, 한 개만 골라보래.
한 가지. 아니, 네 개 중에 한 개 고를 수 있는
네 가지.
네 개 중에 한 개 고를 수 있으니까 네 가지야?
그게 네 가지.
한 개 골라야 돼요.
한 가지. 네 가지야.
봐봐. 경우의 수는 일단 나오는 결과에 대한 집합에 대한 내용이야.
한 가지지. 한 가지야. 파란색이 똑같잖아.
그래!
오.
경우의 수는 이 네 개를 고르라고 해도 어떤 걸 골라, 지금 다 새 거 꺼냈거든. 새 거 꺼낸 거야. 어떤 걸 골라도 똑같이 파란색이 나와.
한 가지. 근데 저걸 다르다고 한 가지 맞잖아.
뭐 봐야 돼, 상관.
아, 아니, 아,
아니 아니 지금 내가 경우의 수 물어봤잖아. 경우의 수는 구분되는 것들을 카운팅하는 거야.
Counting star.
카운팅. 오케이? 카운팅. 구분되는 것을 카운팅한다고. 뭔 소리냐면, 자, 그러면 이제 니네 약간 혼동스럽게 내가 만들어볼게.
봐봐. 우리 중이 때 확률을 배웠었지. 확률 배웠어. 그러면 봐봐. 그냥 여기 이렇게 하자. 놔두고. 야, 우리가 파란색, 블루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 이 네 개 중에서 한 개 뽑았을 때 파란색일 확률은 일이지.
일. 네.
어떻게 구했어?
뭘 해도
뭘 해도 파란색이니까.
당연히 네.
맞지? 근데 경우의 수라는 것은 방금 내가 뭐라고 했냐면 나올 수 있는 경우인데 구분이 돼야 된다고 했어. 자, 그러면 파란색 하나 있고요. 노란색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하나 있대. 이랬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 이 밑에 거, 밑에 거에서 한 개 골랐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는 몇 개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가 될 거야. 맞지? 왜? 파란색 아니면 빨간색 아니면 노란색 이렇게 나올 테니까. 그럼 여기서 이렇게 질문할게. 자, 우리가 요 것 중에서 이 세 개 중에서 한 개를 골랐을 때 파란색이 나올 확률은 얼마입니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어떻게 구한 거야?
세 개 중에 하나를 나올 확률이 세 개.
전체 경우의 수가 삼이고 위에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일이니까 삼분의 일이지.
한 개.
자, 그럼 봐봐. 질문 이렇게 할게. 여기다가 블루 하나 더 넣었어. 이 것들 중에서 니네가 하나를 뽑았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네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한 개를 뽑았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그럼 다시 질문 또 던질게. 여기서 니네가 뽑았을 때 파란색을 뽑을 수 있는 경우, 확률은 얼마일까?
이분의 일.
어떻게, 어떻게 구한 거야?
네 개 중, 네 개.
아니 경우 이게, 이게 우리 확률이라는 거 이렇게 배우지 않았냐?
아, 네 개 중에 하나. 아, 네 개 중에 두 개.
확률은 총 경우의 수분의 총 경우의 수분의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 이거 뭐예요? 그럼 삼분의 이야? 아니, 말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해당되는 경우의 수잖아.
네.
이거 총 경우의 수 몇 개랬어?
세 개요.
세 개라며. 해당되는 경우의 수는 몇 개야?
예.
파란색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개야?
삼분의
한 개. 삼분의 일이네.
와.
우와.
삼분의 일이요? 우와.
근데 이거 초등학생한테 물어봐도 이분의 일이라고 대답해. 맞지?
가끔씩 수학은 아니, 근데 삼 번.
전체에서도 두 개 뺀 거 아니에요?
모순적인 부분이 있어요.
아니 지금 우리 중이 때 배웠던 그 경우의 수 확률의 정의에 따르면 해당되는 총 경우의 수 분의 해당되는 경우의 수라고 배웠어.
기억 안 나니까 안 해도 돼요.
왜 삼분의 일이 맞아요, 그거?
맞겠냐?
<laughs> 어떻게 맞아?
누가 봐도 납득이 안 가잖아, 맞지?
네.
어. 자, 그럼 뭐가 생략된 거야? 뭐가 잘못된 거냐면 이게 총 경우의 수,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건 이게 아닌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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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확률과 통계 봐가지고 배우는 내용이긴 한데, 봐. 여기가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뭐 총 경우의 수인데 경우의 수인데 이 앞에 뭐 어떤 말이 생략됐냐면 근원 사건이라는 말이 생략됐어.
그러니까 니네가 납득, 니네가, 니네가, 니네가 일반적인 상식처럼 생각하는 게 맞다고. 우리 총 경우에서 선생님은 이거 맨 처음에 딱 고등학교 처음 올라와가지고 확률 배울 때 이게 존나 납득이 안 갔거든. 이 학년 때 분명히 중학교 이 학년 때 총 경우의 수면 해당되는 경우의 수 구하랬는데 갑자기 이렇게 나왔으면 어, 세, 세 가지 경우의 수고 어, 파란색은 한 가지. 근데 이거 아무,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잠깐 생각을 해봤더니, 그리고 문제를 더 봤더니 어, 이 말이 생략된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돌아가 있는데요?
이게 뭔 소리냐면 지금 아예 애초에 이 말 자체가 지금 세 가지라는 거 말 자체가 약간 불공평한 거죠. 뭐가 불공평하냐면 블루는 두 개 있고요. 노란색이랑 빨간색은 한 개씩 있는데, 즉 파란색이 나올 확률과 파란색, 파란색 말고 노란색이랑 빨간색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공평해 지금? 공평하지가 않잖아. 근원 사건이라고 했다는 것은 뭘 말하냐면 공평한 사건들의 경우의 수야. 공평한 사건. 즉 파란색과 노란색, 빨간색은 공평하지가 않다고 지금 이 상태에서. 그럼 공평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이 어떤 거냐면 분명히 파란색 똑같은 거지만 우리가 일단 공평하게 보기 위해서 너를 blue one, 너를 blue two 이렇게 다른 놈이라고 인식할게 라고 보는 거야. 그러면 총 경우의 수가 네 개일 거고요. 블루가 나올 수 있는 건 두 가지니까 사분의 이에서 우리가 납득이 가는 숫자가 나오겠지. 그게 바로 근원 사건이라는 얘기야. 아무튼 이건 너무, 이건 넘어갔고요. 이거 필요 없고. 자, 지금 방금 말한 거. 이거 정의는 바뀌지 않아. 자, 경우의 수는 경우의 수. 이거는 뭐가 돼야 되냐면 제발 집합이야. 집합. 집합은 구분 가능한 것들의 모임이랬지. 즉 구분이 돼야 되는 거야. 카운팅 할 때 구분이 돼야 된다고. 구분이 돼야지 카운팅 하나. 구분 돼야지 카운팅 하나. 이렇게 돼야 돼. 뭔 말인지 알겠지? 우리 제일 많이 하는 방법으로 이런 거 있잖아. <clears throat> 우리 니네 이거 다 알아. 뭐냐면 자, 뭐 A, B, C, D 이 네 명이 있어. 여기서 회장이랑 부회장 뽑는 거 몇 가지인지 다 알죠? 어떻게 되냐?
열두 가지.
그렇지. 회장 될 수 있는 게 몇 명이고? 네 명. A 아니면 B 아니면 C 아니면 D일 거고, 그때에 맞춰서 A가 됐으면 A가 또 부회장까지 못 해먹잖아. B, C, D 세 가지. 여기서 B, C, 뭐 A, C 뭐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열두 가지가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물어봐. <clears throat> 저 네 명 중에서, 네 명 중에서 주번 두 명 뽑으래. 주번 두 명.
열여섯 가지.
이건 몇 가지야?
아, 아니다.
주번 두 명 뽑는 거는.
삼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삼, 네 명인데 왜 삼 곱하기 삼이야?
사 곱하기 삼.
아니, 사 곱하기 사.
십육.
사 곱하기 사? 야, 너 그럼 한 명이 막 분신술 하냐? 막.
사 곱하기 삼.
A, A 이렇게 뽑힐 수 있어?
여섯 명
아,
사 곱하기 이.
사 곱하기 삼 나누기 이.
자, 사 곱하기 삼이지. <clears throat> 근데 틀렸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해줘야 돼. 왜?
둘이 바뀌어도 똑같.
그래. 자, 지금 물어보는 게 우리가 사람을 택하는 일이야. 두 명을 택하는 일이야. 하지만 경우의 수는 겹치는 거나 구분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이 회장과 부회장은 내가 회장되고 얘가 부회장 되는 거랑 얘가 회장되고 내가 부회장 되는 거랑 엄청 달라.
달라요.
근데 주번은 내가 부, 내가 주번하고 너가 주번하는 거랑 네가 주번하고 내가 주번하는 거랑 어때?
똑같아요.
똑같아. 그래서 얘는 순서가 필요 없기 때문에 나누기 이를 해줘야 돼. 왜냐면 중복 세서 했거든. 여기서 A, B 나왔으면 A, B 셌을 때 여기서도 B, A 셌을 텐데 그걸 얘는 두 번씩 센 거니까 이렇게 두 번씩 세면 안 돼. 하나를 까줘야 된다고. 나누기 이 해줘야 된다는 거지. 잘 나와?
아까 근데 아까 일정만 찍고 있던데.
진짜?
근데 좀 삐딱해서 그래요.
아까 누가 때렸어요.
안 되는데? 조언 들어야 되는데. 아무튼 봐. 자, 우리 이, 이것만 머릿속에 일단 넣어놓자. 경우의 수는 노가다 정신으로 다 세야 돼.
아유.
다 세야 되는데, 다 세야 되는데 어떻게 세야 되냐? 구분되는 것들 다 세야 돼. 구분되는 것들. 자, 그러면 그것들 중에서 이제 간단하게 요거 하나만, 요거, 요거, 요거만 봐봐. <clears throat> 우리 합의 법칙이랑 곱의 법칙이 있거든. 근데 나는 이걸 왜 배우는지 모르겠어. 합의 법칙이라는 말이니 곱의 법칙이라는 말이니. 어차피 노가다 할 거거든요. 노가다 한다는 얘기는 다, 다 센다. 다 센다. 합이야. 근데 합을 하는 중에서 우리가 조금 뭔가 아이디어를 내서 똑같은 일을 몇 번, 여러 번 하지 않기 위해서 곱을 쓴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우의 수는 지금 그렸던 이 수형도를 잘 그리면 돼. 수형도를. 수형도 잘 그리면 돼. 자, 그래서 하나만 좀 더 해보면요. 어, 뭐 해볼까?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자, 어, 문제 있는 것 중에서 색칠하기 한번 해보자.
아, 색칠하기.
내가 또 좋아하는 건데.
적당히 존나 덥네.
그거 삼백구십 그때 있어요.
뭐
구십육.
삼백구십구 번 도전. 자, 삼백구십구 번 도전. 삼백구십구 번.
뭐하지 안 나와.
이거 중학교 때는 경시대회 문제다. 지금은 그냥 풀어야 되는 거고.
뒤지는 거 아니냐? 거의.
삼 번.
땡.
예?
에이씨.
삼 번 아니라고요?
땡. 삼백구십구 번.
예.
한 번이 아니라고요?
삼 번인데?
무조건 삼인데?
아닐 텐데.
오, 사, 삼, 삼, 이 해서.
그러니까.
잠깐만, 오 번, 오 번.
그랬지. 그럼 틀렸죠.
오 번.
땡.
오 번.
두 개로 나눠야죠.
땡.
왜?
B랑 D.
<laughs> 땡.
네?
아.
아, 같은 색을 중복해.
아니, 그건.
어, 아니, 어, 아니.
규태야, 어떻게 풀었어?
저요?
애들 삼 번 아니고 오 번 아니랬어. 그냥 사 번 찍은 거지.
아니 아니.
그냥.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어. 어.
아,
사 곱하기 삼
근데 칠 없어서 안 돼.
알았어.
곱하기 이.
아니, 이제 짝, 잠깐만 시간 주세요.
어, 시간 줄게.
뭐야, 이거?
태야, 존나
일 번?
그러네, 이거
간단한 거 푼 것처럼.
아, 저 사백팔십이 나왔는데 답이 없어서.
나눠야 되네. 똑같은 거.
일 번이에요.
No.
그게 맞아요?
아니, 진짜.
아니, 뭐 어떻게 이게 사 번이야?
삼백이십 나와.
아니, 사백이십이 숫자로 나올 수가 없네.
가운데부터 시작하면 안 되나?
아니, 가운데부터 시작을 해야 돼.
아, 가운데부터 시작하는 경우랑 시작 안 하는 경우 구분해야 돼요?
아니요.
네.
그냥 가운데부터 무조건 시작하세요.
근데 사백이십이면은 칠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더하기
예, 이거 더하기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상.
더하기, 더하기.
오, 사, 삼, 삼 이거든?
아니, B랑 D가 같은 경우랑 다른 경우로 나눠서.
아, 맞다. 맞아, 그런 거, 맞아, 그런 거 있었어.
아, 그 두 경우로 나. 아.
기억은 안 나니까 안 풀래.
그래서 화, 화장실 좀 빨리 다녀와세요.
야.
풀었어요.
뭘 풀어. 어이가 없네.
아, 빨리 다녀오세요.
안 풀었잖아.
아니, B, D
내 거 아니야, 이거?
영화 보고 가운데
구분해서.
너 거야?
찍은 게 맞는 거야.
여기 여기 있어.
자, 가져.
자기 뭐야? 네.
같은 경우는 이가
아니, 무조건 삼백이십이야 이거.
번역이 안 나와.
빠져야 되네.
나, 아, 아,
그냥 이가 일이어야 돼. 오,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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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삼, 삼, 이니까.
백을 더하면 사번이 나오긴 하네. 오 번, 오 번.
강남은 뒤져?
뭐라는 거야?
사 번, 사 번. 답 사 번이라고.
그냥 뒤져.
사 번이라고?
무시도 못하겠네.
그렇게 죽는 거야, 허무하게?
난 사 번이었어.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걔네 해적단 이거 말했잖아. 걔네가 살려줘.
아씨.
끝났어.
그 뭐야, 달콤달콤 해적단.
볼필 파티스
아, 맞나?
똥이고 나도 몰라.
아, 근데 솔직히 카타쿠리가 그거 됐으면 좋겠어.
뭘?
쌤, 이거 뭘 빼는 거예요?
빅맘 해적단 선장.
아니, 그렇게.
카타쿠리 아직 살아있어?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응.
카타쿠리가 개간지인데.
이렇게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피랑 싸웠잖아. 살아있어?
아, 솔직히 회복력 때문에 카타쿠리가 있는 거야.
아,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아니야?
미친 거야.
삼 곱하기
사, 삼, 삼, 이야. 일단
오, 사, 삼, 삼,
근데 그러면 그 해적단 카타쿠리가 다 있어?
거기 없어.
그럼 어디 있어?
카타쿠리 집에 있어.
아, 편하게 사네. 얘들이 지금 용감하게 짜려고 지랄 지랄 하고 있네.
뭐가 있어?
근데 아직도 이 간식 못 가나?
너 못 가다 갔어.
어.
에휴, 중이 경시대회 문제도 못 풀고, 이씨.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하면 이백사십이잖아. 그럼 거기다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중고등 중이 애들이 좀 수준이 높네.
이게 가혹한
아, 저기 총장.
진짜?
가혹한 우리나라 교육제도야.
진짜
백이십 그러면 사백이십.
이거 지금 없을 거야.
사백이십 맞춰서 나오는 게 아니라
한번 쳐봐.
무조건 삼백이십이야 이거.
해적이 아니고.
문 닫고.
영원아.
Too hot.
아,
아.
틀렸죠?
어, 사백팔십.
칠백이다. 이백사십 더하기 백팔십은 맞지?
틀렸어?
그럼 사백이십이 나오네.
왜 틀렸지?
답을 맞추려고 하지 마.
이해할 수가 없네.
아니 그게
가운데가 다섯 개여야 돼요? 색깔이?
다섯 개여야지.
다섯 개 영역에 다섯 개의 색을 칠하면 되잖아.
오, 사, 삼, 삼, 이랑 오, 사, 삼, 삼, 일.
아,
이거 아니에요?
자, 해보자.
아, 모르겠다. 아, 이게 들으면 알, 들으면 알 것 같아.
자, 보자. 이게 답지에서 나오는 설명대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니네들이 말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는 건데, 봐봐. 지금 일단 이거 니네 이 준비 자세가 돼 있어야 돼. 그러니까 노가다 정신이라고 했었으면 이 A, B, C, D, E 이 영, 다섯 개의 영역이 있었고요. 내가 색칠 다섯 개로 한다며.
네.
왜 안 봐? 그러면 색칠할 다섯 개를 이름 져주기. 그러니까 이름 져주기 잘 하셔야 돼. 이름 져주기. A, B, C, D, E 이 색깔 다섯 개 이렇게 있다고 얘기합시다. 그러면 봐.
여기서 이거 문제, 이 색, 뭐야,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건데 같은 색 여러 번 써도 되는 이 문제는 이런 상황이 생겨. B라는 색칠 부분과 D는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같은 색을 칠해도 되고 다른 색을 칠해도 되는 이 두 가지 경우가 생기겠지. 그러니까 봐봐. 다른 입장, 이 전체 경우가 얘랑 얘랑 봤었을 때, 그러니까 전체 경우 중에서 얘랑 얘랑 봤었을 때 같을 수도 있고요.
네.
또는 다를 수도 있어요. 그게 다지.
네.
그럼 같았을 때 다 세고요. 달랐을 때 다 세주면 더해주면 끝이라는 거야.
맞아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하자. 그러니까 선생님 이 C랑 해도 돼요? 어, 그래도 돼. 해도 괜찮아. 이거 해도 되고 이거 해도 돼. 니네 마음대로 해도 돼. 그러니까 우리는 이 경우의 수는 약간 흑백 논리야. 이쪽 다 셌으면 이 반대쪽 다 세주면 다 전체라는 거지. 그래서 자, B, D가 첫 번째, 첫 번째 B랑 D랑 같은 색을 칠할 때 한번 개수 세보자. 먼저 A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 우리 색 칠하기는 일단 철칙 첫 번째.
오,
제일 많이 만나는 것부터 칠한다. 제일 많이 만나는 거. A라는 거는 다섯 개 다 만나고 있으니까 여기부터 칠해주면 A가 갈 수 있는 게 다섯 가지. 그 다음에 B부터 칠할게. B부터 칠해주면 B는 A가 만약에 여기다 A 칠했다고 쳐봐. 여기 뭐 못 칠해?
사.
네 개.
A 못 칠하니까 나머지 네 개 칠할 수 있지. 그럼 B는 네 가지.
삼,
A, B, C, D, E 이렇게 가자. 자, 여기 네 가지 칠했으면 여기 B를 한번 칠했다고 치자.
아,
그럼 여기 A, B 있으니까 얘는 A, B를 못 칠할 거 아니야.
세 개.
삼,
그렇지, 여기 세 가지.
일,
근데 여기서 만약에 C를 칠했으면, 그렇지, 여기 아까 B 칠했으면 여기 B 무조건 일이야, 일이야.
그 다음 사.
이렇게 이렇게. 여기 B, A, B 있으니까 여기 있지.
사가 아니라 삼, 삼.
어, E라는 것은 B도 만나고 A도 만나니까 뭐가 돼? A랑 B 뺀 나머지 삼 이렇게 돼야 된다.
선생님, 근데 B, D를 같은 개, 아, B, D가 같을 경우랑 다를 경우를 구분해주면
백팔십.
어.
E, C도 그걸 구분해줘야 되지 않아요?
아니, 전체 경우의 수 중에서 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 이거 다 셌다고 쳐봐. 다 셌는데 B랑 D랑 같을 수도 있지.
네.
B랑 D랑 다를 수도 있지.
네.
이게 전체 경우 아닐까? B, D 입장에서만 보는 거야. 그러니까 B, D가 달랐을, 어.
그럼 E, 아, 네. E, C를 봐도 똑같이 나오는.
그치? 이 C만 하는 거야. 그때 이 C가 같았을 때랑 이 C가 달랐을 때랑. 자, 두 번째 거. B랑 D가, B랑 D가 달랐을 때. 이때 보시면요, 똑같이 할 거야. A, B, C, D, E. 이제 이거 지워놓고 다시. 자, A 칠할 건 당연히 다섯 가지. B 칠할 건 네 가지. 여기 A 칠했다고 치고 B 칠했다고 치자. C 칠할 건 세 가지. 뭐 별로 다른 거 없어. 여기 C 칠했어. 자, 그럼 이제 조심해야 돼. D는 얘랑 달라야 된다고. 여기 B 못 넣는다고.
두 가지.
그렇지? B 못 넣어.
두 가지.
그럼 뭐야? A, C, B 못 넣으니까 뭐라고? 두 개라고. 두 개. 맞지? 그럼 여기 채울 수 있는 거 D 넣어봐.
이도 두 가지.
그렇지. A, B, D니까 얘네 다 셋 다 다 다른 놈이니까 여기 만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인 거야. 이거 두 개를 더해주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색칠하기 문제들은 조금 어려워요. 색칠하기 문제들은.
더.
개롭다.
이거.
손동이가
제가 개다수다.
그냥 이거 거기까지 하지 말고 삼백팔십삼 번까지만 해.
네.
몇 번?
삼백팔십삼 번까지.
많아.
삼백팔십삼 번까지. 어, 어.
얘들아, 얘들아. 아니야.
네.
지우야.
알겠나?
이거 다 치우고 가.
자, 이거야? 아, 일단 버려버려.